영국 땅에 메이너 농장이라는 곳이 있었답니다. 이 농장의 주인은 존스 씨였지요. 그런데 어느 날 밤이었어요. 존스 씨는 술을 너무 많이 마신 나머지 눈도 제대로 못 뜬 채 비틀비틀 걷다가 닭장 문도 잠그지 않고 그대로 침대에 쓰러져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잠시 뒤 동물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헛간으로 모입니다. 농장에서 가장 존경받는 늙은 수태지 메이저 영감이 "어젯밤 아주 이상한 꿈을 꾸었네" 라며 동물들을 모두 헛간으로 불러 모았기 때문이지요. 메이저 영감은 낮고 느린 목소리로 말을 꺼냅니다.
동무들, 난 오래 살지 못할 것 같네. 그래서 오늘 밤 내가 살아오며 깨달은 진실을 꼭 전해주고 싶군. 동물들의 삶은 말이야, 비참하고 고단하고 너무나도 짧네. 우리는 태어나자마자 겨우 숨만 붙일 만큼의 먹이를 받고 힘이 남아있는 동안은 쥐어짜이듯 일하다가 쓸모없어지는 순간 도살당하고 말지. 이게 정말 자연의 법칙일까? 아니네. 영국 땅은 비옥하고 먹을 것도 충분하네. 문제는 단 하나, 인간일세. 인간은 아무것도 생산하지 않으면서 우리의 노동으로 얻은 것을 모두 빼앗아가지. 우유도 짜지 못하고 달걀도 낳지 못하고 쟁기를 끌 힘도 없으면서 주인 행세를 하지. 하지만 동무들, 인간만 제거하면 우리가 생산한 모든 것은 우리의 것이 되네. 그러니 밤낮을 가리지 말고 온 힘을 다해 인간을 타도해야 하네. 그날이 언제 올지는 모르지만 반드시 올 걸세. 그리고 이 말을 다음 세대에도 꼭 전해주게. 두 발로 걷는 자는 적이다. 네 발로 걷거나 날개를 가진 자는 동지다.
잠시 숨을 고르는 사이 동물들은 폭발하듯 환호합니다. 메이저의 연설은 모두의 가슴에 불을 붙였던 거예요. 그리고 메이저는 반란 이후 절대 잊어서는 안 될 원칙들을 제시합니다. 두 발로 걷는 자는 적이다. 네 발로 걷거나 날개를 가진 자는 동지다. 하지만 인간을 몰아낸 뒤에도 인간처럼 살아서는 안 된다고 강조하지요.
집에 살지 말 것, 침대에서 자지 말 것, 옷을 입지 말 것, 술을 마시지 말 것, 담배를 피우지 말 것, 돈을 만지거나 거래하지 말 것. 어떤 동물도 다른 동물을 죽이면 안 된다. 모든 동물은 평등하다.
연설의 마지막, 메이저는 전날 밤 꾼 꿈 이야기를 꺼냅니다. 꿈속에서는 인간이 사라진 세상이 펼쳐졌습니다. 동물들이 자유롭게 살아가는 세상이지요. 그 꿈을 떠올리다 보니 어릴 적 어머니에게 들었던 한 노래가 생각났다고 합니다. 노래의 제목은 영국의 동물들이여. 메이저는 조심스럽게 노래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잉글랜드의 동물들이여, 아일랜드의 동물들이여, 모든 지역의 동물들이여, 내가 전하는 기쁜 소식에 귀를 기울여라. 행복한 미래를 알리는 이 소식에 곧 그날이 다가오리라.
노래가 이어질수록 헛간의 공기는 점점 뜨거워집니다. 아둔한 동물들까지 흥얼거리고 똑똑한 돼지와 개들은 금세 가사를 외워버리지요. 동물들은 무려 5번이나 연달아 합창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탕! 총성이 울립니다. 잠에서 깬 존스 씨가 여우가 들어온 줄 알고 어둠 속으로 총을 쏜 것이지요. 탄환은 헛간 벽에 박힙니다. 놀란 동물들은 황급히 흩어져 각자의 잠자리로 돌아갑니다.